두 함수 fx, gx에 대해 함수 fx분의 gx가 x는 2에서 연속일 때 이 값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자, 이게 2에서 연속이라고 했습니다. 그럼 분모를 보면은 f는요, 1을 기준으로 함수를 나눠놨고 1을 대입해보면 이거 마이너스 1 나오고 여기는 7 나오니까 값이 틀리죠. 그래서 이거 불연속입니다. 그러니까 2에서 자, 불연속이 되는데 근데 분모에 있어요. 값은 뭐 0으로 가는 건 아닙니다. 어떤 값으로 가는데 불연속이 됐죠. 그럼 이 전체 값이 연속이 되려면요, 이 분자는 보니까 2차 함수예요. 2차 함수는 연속 함수입니다. 밑에 분모는 불연속. 그럼 좌극한, 우극한 함수값 중에 뭔가 다른 게 있는 거고요. 분자는 연속. 그럼 좌극한 함수값, 우극한이 다 같은 값입니다. 근데 이게 같아지려면은 이 값이 0이 돼야 돼요. 0이 아니면 같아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G2는 0이 돼야 됩니다. G2는 0. 그래서 1을 대입해 보면요, 4 더하기 2a 플러스 b가 0 이렇게 되고요. 이 값의 최소값인데 어차피 루트 안에 있는 값이 최소가 될 때가 전체가 최소가 됩니다. 근데 이 식에서 문자 하나를 없앨 수가 있어요. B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니까요. 이거를 대입을 해보면, 자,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제곱 더하기, 자, b 이거 대입하면은 이거 제곱하면 4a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6a 플러스 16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5a제곱. 자, 이거 2차 함수니까요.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겠습니다. 이거 5로 묶어보면은 자, 5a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5분의 16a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반의 제곱, 반이 5분의 8이니까 25분의 64. 다시 빼기 25분의 64 해줘야 되고요. 더하기 16. 그래서 5에 a 플러스 5분의 8의 제곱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바깥으로 나갈 때 5가 곱해집니다. 마이너스 5분의 64 플러스 16 이렇게 돼요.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5분의 8일 때 최소값, 자, 요 값을 갖습니다. 이거 통분을 해보면, 자, 이거는 5분의 80이니까요. 5분의 16 이렇게 되고요. 자, 5분의 16인데 여기 루트 있죠? 루트 있으니까 루트 5분의 4 유리화해주면 5분의 4 루트 5. 답이 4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